예, 안녕하십니까. 아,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오늘은 그 불교에서 말하는 그 불교의 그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과 그것이 어디에서부터 출발이 됐는가 근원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처님께서는 우리 그 삶을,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하셨습니다. 고라고 했습니다. 고. 고통스럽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성제 이제 어, 고집멸도에서도 어, 인간의 그 삶의 형태를 고로 그 선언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고는 어디에서 오는 거냐 하는 저 집성제에서 이제 어, 집성제 사성제 중에 이제 집성제 중에서는 그 갈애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갈애. 갈애가 우리 고통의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고집멸도에서 뭐 이제 그 멸, 어, 멸하면 열반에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제 그 도성제, 고집멸도에서 도성제는 그러면 어, 어떻게 하면 될 거냐? 그럴 때 이제 팔정도를 얘기하셨죠. 육바라밀, 뭐 팔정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이제 같은 걸로 보지요. 육바라밀이나 팔정도나 두 가지 정도 차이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같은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크게 보면 불교는 이 원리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고로 보고, 도성제에서는 고로 보는 거고, 고집멸도에서 집성제는 그 고의 원인은 갈애로 보는 거고, 그래서 멸, 멸성제에서는 이제 이것을 멸하여 열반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이제 도성제에서는 이제 팔정도 육바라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불교의 큰 줄기고, 이것을 벗어나면 불교가 아닌 겁니다. 이것을 벗어나서 가끔 딴 얘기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 불교가 아닌 것을 전제로 얘기한다면 이해가 되는데, 불교를 전제로 하는데 이 네 가지 사성제를 벗어난 얘기를 하면 기본적으로 그건 그 부처님 말씀하신 불교가 아닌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제가 지금 이런 시간을 갖는 이유는, 과연 그럼 우리는 그 부처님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제 고라고 했으니까 삶을 그냥 그렇게 그냥 고라고 받아들일 거냐, 그 이유를 좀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고라고 했으니까 우리도 그냥 고로 알고 있자. 이거는 뭐 신앙인한테는 뭐 통할 수 있는 얘기일지 모르지만 수행인들한테는 그것은 좀, 그 자세는 좀 빈약한 자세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 다음에 고의 원인을 집성제에서 이제 그 갈애라고 하셨는데, 그, 그 이 갈애라는 것이 에, 목마른다는 얘기인데, 욕망에 이것을 그, 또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냐. 그냥 부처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또 이걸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거냐, 아니면 그 원인에 대해서 좀 한번 짚어보는 음, 나름대로 어떤 시간이 필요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면 이제 우리 그 일반적으로 불교가 아닌 우리 이제 영성 쪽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 우리는 원래 사랑의 존재였다. 근데 그 사랑을 배우기 위해서 두려움 속으로 들어와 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혹시 그 사랑이라는 것이 음, 그 사성제의 아, 그 고집멸도의 이제 멸성제와 도성제에 속하는 것이고, 이 사랑을 배우기 위해서 잠깐 그 두려움 속으로 들어와 있는 존재들인데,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이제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고집, 삶은 고통스러운 것이요, 그 원인은 갈애다. 이것을 또 두려움이라는 걸 또 이렇게 좀 다르게 표현한 거 아닌가 라고 하면 연결을 시켜보는 것도 어, 수행자로서는 한번 고민해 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하는 것인데요. 그 우리가 이제 영성으로 볼 것 같으면, 이제 불교는 사실 영성이 없어요. 인성에서 바로 본성으로 가는데, 우리가 이제 크게 이제 그 수행자들은 인성을 거쳐서 영성을 거쳐서 이제 본성, 이렇게 이제 삼 단계로 보는 건데, 제가 뭐 자주 말씀드립니다. 본성은 저 공의 세계고, 세계 세계에서는 이제 영성과 인성이 있다. 그래서 세계 세계에서 근본은 또 일원성인 영성이고, 어, 이원성인 세계 세계는 영성에서 또 한 발 더 나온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가슴에서는 이제 머리는 인성이고요. 가슴은 아, 사실 영성의 세계입니다. 여기서 이제 더 들어간 본성이 있는 건데, 영성의 세계만 해도 거기에 예를 들어서 어, 그 풍요라고 하는 빈곤을 전제로 하지 않는 풍요, 절대적 풍요 속에 들어가면 전혀 빈곤을 못 느끼고 거기서 완벽한 풍요를 느끼거든요. 또는 우리가 이제 신의 은총이라고 그러는데, 그 신의 은총을 딱 들어가면은 그 인도의 성자 그 라마크리샤나는 뭐 그 한 달씩 막, 아, 이, 이 그 신의 은총 속에 들어가서 어, 자아가 소멸된 전체의식 속에서 한 달씩 있고 그래서 어, 로맹 롤랑이 이제 라마크리시라는 책을 썼죠. 그 성자에 대해서 그 유명한 책인데, 이제 이렇듯이 이제 신의 은총도 대단히 어떤 인간의 그 일원성의 세계에 들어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게 절대적인 은총입니다. 음. 사랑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러한 그 일원성적인 영성에 들어가면 절대 고라는 건 없거든요. 갈애도 없고. 자, 이것을 불교는 이 영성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이제 본성으로 들어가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제 멸도에서, 멸성제, 도성제에서. 음. 근데 우리가 영성이라는 걸 이제 불교에서는 인정하지 않지만 실제 있는 거거든요. 불교에서 인정 안 한다고 없는 게 아니고 수많은 성자들이 영성을 체험한 거고, 예수도 그분, 그런 분 중에 한, 한 분인 성자시고. 음. 자, 그래서 이 영성을 거치면 본성에 도달하는데 그렇게 힘들게 지금 불교 수행처럼 이걸 거치지 않고 바로 연, 어, 가슴에서 영성으로 들어가면은 그 갈애라고 하는, 어, 이것이 딱 끝난단 말이죠. 그런데 영성에서는 이 그 어떤 그 절대적 은총이라든지 풍요, 빈곤이 없는 풍요, 어, 이런 것을 우리 영혼이 갖고 있는 어떤 본질적인 그 특성이지만, 이것을 알기 위해서, 어, 즉 물질의 세계인 빈곤 또는 두려움 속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음, 자신이 늘 풍요 속에 있지만 풍요로운 것이 뭐라는 것을 모르고 즐기니까, 음, 그래서 이제 이게 빈곤으로 들어와서 빈곤을 통해서 아, 풍요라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아는 거죠. 또 사랑이라는 것이 있지만 절대적 사랑 속에 있지만 이 물질계 이원성계로 와서 다시 두려움 속에 들어와서 아, 절대적 사랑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아, 두려움을 깨치고 나갔을 때 이제 그 소중함을 아는 거죠. 이런 것이 이제 돌아온 탕자 비유에 이제 속하는 건데, 그랬을 때 이제 보면 그 우리가 영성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절대적 풍요 속에 있다가 상대적 빈곤 속에 들어오면 이것이 참으로 엄청난 고통이거든요. 자, 이것을 그냥 막연히 개념적으로만 듣지 마시고, 어, 지금 경제가 상당히 어렵고 모든 가장들이 지금 실직 위기 또 실직에 떨어져 있고 오십 대가 넘으면 전부 그 직장에서, 어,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다 이제 내몰리잖아요, 바깥으로. 어, 그러는 가운데서 이 그 생활인들이 느끼는 빈곤이라는 것은 엄청난 두려움이거든요.
앞으로 뭐 저기 의학은 발달해서 백 세, 백 세까지 산다 그러지, 자신의 경제력은 오십 세 때 이미 바닥이 나버리지. 이 빈곤에 대한 이 체험은 참으로 인간으로는 견디기 힘들 정도의 이제 빈곤인 거죠. 고통인 거죠. 근데 우리의 본질은, 영혼은, 우리의 본질은 풍요라는 거예요. 빈곤이 전혀 없는. 그랬을 적에 우리 빈곤에 있을 때 이것을 바로 부처님은 고라고 보신 것 같아요. 고. 영성을 대입하지 않고 그냥 인간 그 자체를 봐도 고지만, 아, 왜 우리가 고로 빠져 있느냐, 빈곤에 빠져서 왜 그 고를, 고통을 느끼느냐, 그 다음에 그 원인은 갈애를 왜 느끼느냐. 풍요에 대한 갈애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빈곤이 없는 그, 그 세계를 향한 그 갈애거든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부처님의 삶을 고라고 보고 그 원인을 갈애로 본 거는 영성적으로도 맞다. 영성에서 얘기하는 것은 우리 존재는 원래가 풍요로운 존재고 완전한 사랑의 존재고 완전한 은총의 존재인데, 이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어, 그 반대인 빈곤과 두려움과, 아, 이런 어떤 그 불신의 세계로, 어, 들어오는 것이다. 그런데 이거, 이것이 이제 고고, 에, 이 여기에 빠지면 우리는 끝없는 완벽한 그 풍요와 사랑과 은총을 갈구한다. 그것을 이제 갈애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교는 영성하고 좀 다른 것이, 영성은 그것을 없애려고 그러지 말고, 갈애를 없애려고 하지 말고, 바로 가슴에 들어와서 영, 우리 본래 존재가 갖고 있는 영혼이라고 하는 존재가 갖고 있는 그 풍요를 바로 찾으면 되는데, 불교는 영성을 인정하지 않고 바로 근본으로 가려고 그러기 때문에, 본성으로 가려고 그러기 때문에, 영성이 아닌 본성으로 가려고 그러기 때문에 이 그 갈애를 지우는 작업을 한다는 거죠. 풍요를 영성에서 찾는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성을 인정한다 그러면, 가슴에 와서 여러분이 영성적인 존재가 된다면 갈애하고 싸울 필요가 없어요. 갈애를 없애려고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불교 수행법처럼. 바로 그냥 그 가슴에서 여러분들이 풍요를 낚아채시면 돼요. 일원성인 절대적 풍요. 그러나 이제 불교 수행법은 나름대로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영성을 거치지 않고 그냥 근원으로 가고 싶다. 영성도 사실은 저 그 세계 세계에서 일원성이기 때문에 거기만 가도 완벽한 세계이긴 하나, 아주 더 완벽한 세계를 떠나서 근원으로 가고 싶다 할 때는 이제 갈애를 지우는, 없애는 이 이제 그 지난한 수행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영성을 인정을 하고 차라리 그 갈애를 없애는 대신에 그 없어지기도 힘들거든요. 하나 지우면 열 개가 생기는 게 인간사 고통인데 현실이고, 그래서 이 풍요를 가슴에서 누리면서 서서 이 풍요 속에서 인간적인 인성이 갖고 있는 갈애와 그 빈곤, 고통을 서서히 점수해 나가는 것이, 점진적으로 수행해서 없애 나가는 것이 맞지 않나. 그 영성을 통하지 않고 그 인성의 그 고통 속에서 어, 그 특히 그 전문 수행가처럼 이렇게 출가한 수행자도 아니고 일상의 삶 속에 들어가 있는 수행자들은 삶이라는 것이 하나 없으면 열 가지 고통이 도로 생기는 법인데 이것은 좀 너무 어렵지 않은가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짧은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공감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보시고 영성을 인성과 본성 사이에 한번 넣, 넣어서 중간 다리를 거쳐서 본성으로 들어가는 이런 어떤 수행체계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